전 감자이고요. 요즘 제가 코드 인터프리터 많이 쓰고 있는데 제가 또 주로 하는 일이 데이터 분석을 해서 좀 더 좋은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런 컨설턴트 역할을 하는 것이 제 본업이다 보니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코드 인터프리터로 분석을 했을 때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짧은 시간 안에 그리고 나 혼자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많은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요 데이터를 가지고 가치 평가를 시켜 볼 건데요. 잠깐 요 표를 설명을 드리면 제 감자나라ai 홈페이지에 들어오는 유입입니다. 여기는 어떤 경로로 들어왔는지, 사용자는 몇 명인지, 그리고 방문은 몇 명인지, 그리고 각 방문마다 평균 참여 시간, 또 얼마나 의미 있는 활동을 했는지, 참여율, 그리고 회원 가입이나 강의 신청을 했는지 요런 전환, 요런 값들을 구글 애널리틱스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이 나는 이 감자나라ai 홈페이지를 통해서 마케팅 성과를 잘 얻기 위해서는 어떤 매체에 적극적으로 나를 알려야 되냐, 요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GPT-4의 코드 인터프리터로 데이터를 업로드 할 건데요. 하기 전에 저는 custom instruction을 통해서 제가 자주 쓰는 역할 부여와 그리고 가공에 대한 내용들을 적어 놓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남겨놨으니까 custom instruction을 사용하면 데이터 분석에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다라는 말로 짧게 요약하고요. 현재 이 채팅방은 custom instruction이 적용되어 있다. 다시 업로드 파일로 데이터를 업로드 했고요. 그리고 표의 일부를 보여달라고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i 표시 있죠. 여기에 제가 custom instruction을 통해서 넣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가공하게 됩니다. 제가 표의 일부를 보여달라고 했는데 표의 일부를 안 보여주네요. 그래서 다시 표의 일부를 보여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계속 사용하겠냐? 계속 사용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게 세션 소스의 값 중에 어떤 것이 좋은지, 어떤 것에 마케팅을 해야 나는 성공할 수 있는지 이걸 알고 싶거든요. 그럴 때는 일반적으로 전환율이 좋거나 참여율이 좋거나 참여 시간이 좋거나 요 세 가지를 비교해서 이 세 가지가 좋으면은 오케이, 좋다. 이 세 가지가 나쁘면 여기는 질이 나쁘다 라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죠. 위 표에서 conversion rates의 오른쪽에 세션 평가라는 항목을 넣을게. 그리고 세션 평가는 conversion rate과 참여율과 session duration, 참여 시간 이 세 가지를 참고해서 평가해줘. 가중치는 conversion rate, 참여율, 참여 시간 순으로 해주고 평가는 매우 좋음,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 이렇게 5단계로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요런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어떤 게 좋으냐, 요런 기준을 내가 넣어도 되지만 챗GPT 쓰는 이유가 네가 알아서 해달라 요게 크잖아요. 그래서 각 기준은 네가 적절하게 설정해줘 라고 합니다. 제가 요 영상을 찍기 전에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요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묻지 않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준을 물어본다면 뭐 여러분들이 기준을 줄 수도 있고 챗GPT한테 요청할 수도 있고, 기준을 안 물어보면 챗GPT가 알아서 해주고 거기에 여러분들의 기준을 좀 더 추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네가 하는 걸 난 지금 이렇게 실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조금 더 지켜보죠. 자, 이렇게 값이 나왔고요. 옆에 세션 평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표의 모든 내용을 보여달라고 다시 요청을 했고, 자, 요렇게 평가까지 잘 되었습니다. 요렇게 평가된 건 여러분들이 엑셀 파일이나 CSV로 출력을 하시면 되겠죠. Very good 항목과 very bad 항목이 뭐가 있는지 물어보면 네이버의 항목이 좋다, 블로그도 좋다, 나쁨은 인스타그램 광고 별로고 카카오톡 마케팅 요것도 그냥 뭐 별로네, 요런 정도의 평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요렇게 평가하는 방법을 제시를 해 줬거든요. 이번에는 똑같은 데이터를 업로드하고 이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인지 정보를 넣어주고 측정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 볼게요. 위의 표의 일부를 출력해 달라고 일단 요청을 한번 해보죠. 자, 여기에서 이 표에 대한 사전 지식을 알려줍니다. 이 데이터는 구글 애널리틱스에서 내 홈페이지에 유입된 사용자들의 경로를 분석한 데이터야 라고 했고요. 그리고 어떤 세션 소스 매체에 마케팅하면 좋은지 평가를 하고 싶어. 어떻게 평가를 하는 것이 좋을까? 이번에는 제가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챗GPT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려운 말이 나옵니다. KPI라고 해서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위의 방법을 활용해서 내 데이터를 분석해줘. 분석한 결과는 전환 옆에 평가 항목을 만들어서 매우 좋음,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 이렇게 5가지로 구분해서 표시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평가를 해줬는데 얘가 평가한 건 오로지 전환율을 중심으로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구체적으로 평가하고 싶어서 전환율, 참여율, 세션당 평균 참여 시간 이것을 함께 고려해서 판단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나왔고요. 표를 모두 표시해 달라고 해서 전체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표가 이렇게 나왔는데 왜 매우 나쁨이 나온지 알고 싶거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CPC는 왜 매우 나쁨이야? 라고 질문을 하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고 이걸 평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묻고 그 방법대로 해달라고 하고, 뭐 여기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중치들을 넣게 되면은 결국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데이터 분석을 직접 할 때는 쓸데없는 데이터를 빼고 필요한 데이터만 넣는 이런 작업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챗GPT를 활용하면서 챗GPT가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게 일단 많은 데이터를 주고, 그리고 챗GPT한테 방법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제가 쓰던 방법을 물어봐서 인사이트를 얻는, 각각의 유입들을 평가하는 그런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챗GPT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평가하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